안뜨기 부분 뜰 차례고요. 아까하고 같이 이렇게 해서 안뜨기로 떠주시면 돼요. 꽈배기를 뜬 코들이라 이제 한두 단 꽈배기 뜨고 다음 단은 안뜨기 뜰 때 조금 뻑뻑하신데요. 다음 단 뜰 땐 또 괜찮으니까 뻑뻑하다고 너무 막 실을 당겨서 뜨지 마시고 똑같이 이렇게 뜨시면 돼요. 탑다운 뜰 때의 장점은 이제 뜨면서 내가 사이즈를 보면서 뜰 수 있으니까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따로 연결을 하지 않고 이렇게 통으로 몸통과 소매와 앞섭이랑 다 분리를 하지 않고 통으로 뜨기 때문에 또 그것 또한 또 편리한 것 같습니다. 코가 빠지지 않게 잘 신경 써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소매 분리하기 전까지 무늬를 떠서 떠봤고요. 이제 여기서 조금 더 뜨고 분리를 한 후에 또 계속 떠 나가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아이 사이즈에 맞추어서 떠보고 그리고 다시 설명하러 오겠습니다. 이제 소매 분리와 이제 몸통 분리를 이제 할 건데요. 저는 하기 전에 이제 어쨌든 목에서 겨드랑이까지 아이한테 맞춰보고 이제 두 단에 한 번씩, 그러니까 여기서 한 번 늘리면 안뜨기 때는 그냥 그대로 뜨고 또 이제 두 단째 한 코씩 늘렸잖아요. 근데 저는 코를 너무 많이 늘리면 별로 옷태가 이쁘지 않을 것 같아서 두 단에 한 번씩 코를 늘리고 네 단에 한 번 코를 두 번 늘렸어요. 그래서 아이 목에서부터 겨드랑이까지 코를 늘린 상태입니다. 어쨌든 이 탑다운은 아이한테 맞추어서 목에서부터 어깨, 겨드랑이까지 맞춰서 뜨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소매 분리를 했는데요. 24코를 뜨고 소매 분리를 하고 걸기코 4코를 만들 거예요. 이 여유분은 2cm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걸기코 4코를 했습니다. 그래서 소매 분리를 한번 해볼게요. 코가, 이거 제가 이제 아까 한번 풀어보고 이제 다시 코를 낀 건데요. 원래 코가 요런 상태로 돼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코가 이렇게 뉘어 있잖아요. 이거를 그냥 다시 빼서 이렇게 뜨지 마시고 번거로우니까 이 코는 코대로 그냥 이렇게 찌르지 마시고 이 뒤로 이렇게 찔러 주시면 돼요. 얘도 지금 코가 이렇게 누워 있죠. 이렇게 뒤로 찔러서 얘는 이제 앞으로 돼 있잖아요. 이건 그냥 앞으로 그냥 그대로. 얘는 이렇게 누워 있죠. 이거는 뒤로. 일일이 다 코를 다시 끼면서 뜨시면 굉장히 번거롭고 또 시간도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요령을 어느 정도 이렇게 하시다 보면 요령이 생겨서 잘 뜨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앞에, 여기가 이제 앞이잖아요. 그래서 앞에는 이제 24코로 떴고, 이제 소매할 부분은 이렇게 실 같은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코를 쉬게 해주시는 거예요.
소매 부분은 나중에 이제 앞에 뒤에 몸통을 다 뜨고 난 후에 떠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분리를 했고요. 이 상태에서 걸기코로 네 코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네 코는 2cm 정도가 네 코가 되기 때문에 저는 네 코로 코를 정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 상태에서 이제 몸통이죠, 여기가. 몸통을 바로 떠주시는 거예요. 몸통 부분만 이제 거의 뜨면 소매는 또 이제 코를 줄여 나가서 뜨는 거기 때문에 금방 떠요. 그래서 탑다운은 뜨기도 굉장히 쉽지만 또 빨리 작품을 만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는 또 그런 장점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왔고요. 이제 뜨다가 제가 지금 생각이 난 건데, 이 소매 분리를 하는 기준은 저는 이제 이 무늬에 맞추어서 소매 분리를 했어요. 그래서 아이한테 소매 분리하기 전까지 아이에게 옷을 한번 어깨서부터 겨드랑이까지 이렇게 한번 대봐 주시고, 이렇게 소매 부분 들어갈 부분 여기 이렇게 아이한테 맞춰주세요. 근데 너무 빡빡하게 맞추시면 안 되고 어느 정도 여유 있게 이렇게 맞춰주신 후에 분리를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 꽈배기가 이제 14코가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이 14코를 기준으로 이렇게 똑같이 코를 분산을 했어요. 여기가 만약에 뭐 아이가 조금 작다 그러면 꽈배기를 기준으로 뭐 10코, 12코 이런 식으로 같이 똑같이, 그래야지 꽈배기가 가운데에 들어가고 옆에 코가 똑같이 이렇게 소매 분리가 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기준을 잡고 소매 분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꼭 요런 장비가 없어도 돼요. 집에 그냥 실이 있으시면 실로 이렇게 쉼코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여기는 이제 소매만 이제 꽈배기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몸통은 금방 뜨시죠. 꽈배기 없이 그냥 가터뜨기로 쭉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코가 만약에 이렇게 빠졌을 경우에는 코바늘로 이렇게 주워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코가 빠졌다고 너무 당황해 하지 마시고요. 다 풀지 마시고 이렇게 코바늘이나 그냥 바늘, 작은 바늘로 코를 그렇게 주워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떴고요. 이제 여기서 원래는 여기서 이렇게 다시 코를 걸기코 네 코를 만들어서 이렇게 쭉 떠 내려가야 되는데, 탑다운은 통으로 뜨잖아요, 저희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똑같이 일괄적으로 뜨게 되면 이 옷이 좀 틀린다고, 이렇게 뒤틀린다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뒤로 넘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한 3cm 정도는 뒤에만 따로 떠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걸기코로 네 코를 만들어 주셔야죠. 여기 앞에도 네 코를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둘, 세 개, 네 개 똑같이 네 코를 만들어 주신 후 이쪽은 뜨지 않고 바로 몸통을 먼저 뜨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3cm 정도 뜨고 통으로 또 뜨시면 돼요. 이제 쭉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소매 분리할 때 이제 소매에서 코를 줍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이렇게 구멍이 크게 생기니까 여기서 이제 또 코를 주어요. 이음새를 만들어 주는 거죠. 코를. 그래서 그거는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이 뒷판 뜨실 때 3cm 정도 더 떠주시는 것만 기억을 해서 뜨시면 옷태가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탑다운은 원래 이거를 통째로 소매 분리한 후에 앞석과 뒷판을 같이 뜨는데요. 조금 입을 때 앞에서 입었을 때 이렇게 뒤로 넘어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뒷판을 뜨는 겁니다. 그래서 쭉 그냥 가터뜨기로 쭉 떠주시면 돼요. 우리가 아까 전에 걸기코로 걸어두었던 코까지 다 쭉 떠주시면 돼요. 저는 이제 아이 목에서부터 이제 여기 어깨, 그다음에 이제 겨드랑이까지 제가 이제 아이한테 재보고 일단 떴는데요. 늘림의 단은 제가 두 단에 한 번씩 제가 늘렸어요. 두 단에 한 번씩 해서 한 코, 한 코 이렇게, 한 코, 한 코 해서 총 여기는 8코씩 해서 두 단에 한 번씩 늘렸잖아요. 근데 계속 늘리면 너무 이게 팔 소매 부분이 너무 넓어질 것 같아서 네 단에 한 번을 두 번, 두 번 늘렸어요. 그러니까는 네 단, 그러니까 세 단을 뜨고 네 단째 코를 양쪽으로 해서 8코를 총 늘린 게 두 번. 그러니까 네 단에 한 번씩 두 번 늘렸고요. 어쨌든간 겨드랑이까지 코를 계속 늘리고 떠주셔야 소매 부분이 완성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아이한테 재보시고 겨드랑이가 어느 정도인지 이렇게 편물을 한번 떠보면서 맞춰보시면서 떠주시는 게 좋고요. 이제 소매 분리 몸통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따로 재지 않고 아이한테 일단은 입혀보면서 소매를 제가 코수를 정해서 이렇게 분배를 해놨고요. 어쨌든 이 앞섭 뒤에 몸통 소매까지는 코를 분리를 해주셔야 돼요. 일정하게. 그래서 24코를 뜨고 이제 소매 분리를 할 거고요. 그리고 참 단추 구멍은 제가 두 개만 냈어요. 더 단추 구멍을 더 하실 분들은 계속 제가 앞에서 뜨면서 설명하듯이 이렇게 단추 구멍을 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소매 분리하고 앞섭하고 뒤에 뒷판만 뜨면 금방 끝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아이보다 가디건을 조금 더 크게 떴거든요. 이 뜨는 시간도 그렇지만 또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딱 맞게 뜨진 않고요. 조금 낙낙하게 떴고, 이제 소매 분리 기준은 저는 이제 여기 소매 부분에 꽈배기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꽈배기를 무늬를 가운데 두고 양쪽으로 16코씩, 그러니까 여기 16코, 여기 16코를 소매 분리를 할 거예요. 어쨌든 무늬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가운데 무늬를 중심으로 두고 코를 분리를 시켜야 아무래도 소매 무늬가 일정해져서 좀 예쁘겠죠. 만약에 막 무늬는 여기 있고 소매 분리가 여기는 10코 하고 여기는 16코를 하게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소매 부분이 되겠고요. 여기서 이제 걸기코를 제가 4코를 할 건데요. 4코의 기준은 2cm 정도, 센치로 2cm 정도를 제가 두고 4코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걸기코를 4코를 해주시는데 어렵지 않아요. 걸기코도 한 손으로 실을 잡고 이렇게 둘, 셋, 네 개 이렇게 코를 잡아서 떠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몸통을 뒷판 이렇게 쭉 떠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구멍이 난 데는 이제 나중에 코를 다시 주워서 소매를 뜰 때 이제 여기서 코를 또 다시 내 코를 줍는 거기 때문에 구멍이 크다고 해서 내가 잘못 뜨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거기에도 코를 주어야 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단 위부터 밑에 겨드랑이까지 코 늘리는 거는요, 이제 아이에게 맞춰가면서 코를 늘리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떴고요. 다시 소매 분리를 해야겠죠. 이쪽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무늬를 중심으로 똑같이 균일하게 코를 분배해서 이렇게 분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어쨌든 소매를 뜰 때도 코를 줄여야 하기 때문에 코를 분배해서 분리를 시켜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걸기코를 네 코를 해주시는 거예요. 똑같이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기장은 아이에게 맞추어서 뜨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길게 뜨고 싶으신 분들은 단을 조금 더 뜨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뜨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조금 더 뜨고 오겠습니다. 소매 부분은 제가 다 떴어요. 그리고 밑단도 똑같이 나오게 떴고요. 여기서 제가 두 단을 더 떴어요. 그리고 소매 부분 코 줄인 곳인데 이음선이 일정하죠. 그러니까 한 군데를 중심으로 코를 줄여 나간 거예요. 그래서 밑단을 다 떠서 마무리를 할게요. 두 코를 한 번에 바늘에 찔러서 안뜨기로 떠줍니다. 그리고 다시 옮겨주고요. 다시 두 코를 떠서 한 코로 만든 후에 왼쪽 바늘에 옮겨줘요. 안뜨기로 뜬 후에 한 코가 됐을 때 왼쪽으로 옮겨주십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끝까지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